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계좌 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에스엘 가지고 와봤습니다. 에스엘 브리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예, 여러분, 최근에 현대차나 기아차 같은 경우에 지금 조금 주가가 주춤하고 있죠. 그렇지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는 이제 슈퍼사이클 초입이라는 것은 변하지 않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이 전기차들이 앞으로 대세가 될 텐데, 전기차에 꼭 필요한 부품을 공급하면서 전기차의 이런 대기업들에게 전기차 부품을 납품할 수 있는 기업, 그 기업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시면 단연 에스엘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엘 브리핑 준비해 봤는데요. 에스엘 관련해서 증권사 레포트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삼성증권의 임은영 애널리스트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팔일 작성해 주신 에스엘 리포트입니다. 자, 미국 남부 전기차 클러스터에서 엘이디 꽃이 핀다 라고 했는데, 에스엘 보시면 현대차, 기아, 그리고 테슬라, GM, 포드 등 완성차 업체는 미국 정부 정책에 맞춰서 전기차 전환 가속화하고 있고, 조지아, 알라바마, 테네시, 텍사스로 이어지는 미국 남부 electric vehicle cluster에 주목해야 되는데, 자, 여기에서 에스엘은 현대, 기아, 그리고 전차종, 그리고 지엠에 램프를 공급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에스엘은 현대차, 기아, 그리고 지엠의 미국 남부 전기차 공장 증설의 대표적인 수혜주이다 라고 해서 네, 목표 주가를 사만 원으로 책정해 주셨는데요. 그 이유를 이제 보면 미국 남부 전기차 생산벨트에 주목을 하자라고 해서 현대차하고 기아는 미국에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전기차 생산 및 전기차 공장을 건설할 계획에 있고, 지엠은 테네시 공장을 세 번째 전기차 공장으로 전환했다라는 것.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는 실적이 좋았죠. 미국 법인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했고요. 이것은 엘이디 램프의 힘인데, 현대차, 기아는 이천십팔 년 이후에 미국 시장에 출시되는 차량에 엘이디 램프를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죠. 그리고 에스엘의 미국 법인은 엘이디 매출 비중이 육십 퍼센트 정도로 추정되고 있다는 것. 에스엘은 한국 현대차, 기아, 그리고 GM 전기차의 엘이디 램프 납품 중이라는 점. 그리고 엘이디 램프 같은 경우에는 할로겐 램프 대비 전력 소모가 삼분의 일 수준이기 때문에 전기차에 꼭 필요한 부품이 되겠죠. 거기에다가 또 할로겐 램프에서 발생하는 씨오투 대비 엘이디 램프에서 발생하는 씨오투가 훨씬 적다라는 점도 친환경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네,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분기부터는 미국과 전기차 가세한다고 해서 향후 이 년간 미국 공장에 여섯 개 차종의 신규 납품, 그리고 전기차 램프 생산도 여섯 개 차종의 신규 납품을 하고요. 또 미국 공장 가동률은 이천이십 년 칠십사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이 년에는 백 퍼센트를 상회할 전망이라는 점.
자, 현대차, 투싼, 픽업트럭, 산타크루즈, 그리고 기아 텔룰라이드 및 소렌토 생산이 네, 앞으로 증가될 것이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브이 모델에 투입되면서, 그리고 지엠의 소형 에스유브이 터레인 같은 경우에 픽업트럭, 그리고 시에라 이런 것들도, 그리고 콜로라도 이런 모델들에도 앞으로 엘이디 램프가 공급될 것이라는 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그리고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그리고 아이오닉 식스, 그리고 기아 이브이 식스, 니로 후속차, 그리고 지엠의 볼트, 이런 차들에도 엘이디 램프를 납품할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에스엘에 대한 기대가 좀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에스엘의 영업이익률 한번 볼까요? 자, 에스엘 영업이익률 보시면요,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일 점 칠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일 분기 오 점 영영 퍼센트, 이천이십 년 이 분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삼이 퍼센트로 이 분기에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 육 점 사사 퍼센트, 이천이십 년 사 분기에 사 점 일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에는 오 점 칠칠 퍼센트로 상당히 괜찮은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당기순이익도 늘어나는 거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는 이백오십이억, 이천십구 년도에는 팔백칠십일억, 이천이십 년도에 육백사십이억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십 년 대비 거의 세 배 정도 상승한 천칠백삼십이억 원의 당기순이익이 예상된다라는 점도 에스엘을 투자를 함에 있어서 고무적인 내용이 될 것이고요. 부채 비율이 생각보다 적습니다. 부채 비율이 생각보다 적다라는 점도 투자 포인트로 하나로 꼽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에다가 보시면 유보율이 상당히 또 좋다라는 점도 에스엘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괜찮은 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차트와 수급 보면서 에스엘이 왜 지금 괜찮은 지점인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상으로 보면 전고점 근처를 지금 네, 빠르게 올라와 있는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고점이 삼만 백오십 원인데 현재 이만 구천칠백 원이죠. 저희 실전투자연구원 회원분들도 최근에 단타로 또 에스엘 관련해서 수익 실현을 하셨는데, 최근에 제가 이제 에스엘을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수급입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면 최근에 자, 금융투자, 보험, 투신, 사모, 기타, 그리고 기금까지 이렇게 칠 대 기관 중에 여섯 개의 기관 그리고 외국인까지 가세해서 수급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이 아마 에스엘이 실적이 좋을 것을 예, 예측을 하고 미리 들어온 수급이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앞으로 점점 또 영업이익도 더 좋아질 것이고 또 당기순이익도 더 좋아질 것이라는 예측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노리고 수급이 먼저 들어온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연기금도 최근에 상당히 많은 매수를 유지해주고 있기 때문에 에스엘 단기 고점을 갱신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도 투자 포인트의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차트 보시면서 에스엘 앞으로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면요. 에스엘 같은 경우에 볼린저 밴드 하단선을 터치할 때 시세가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이십일선 기준선 하단선 터치하면 이렇게 슈팅 나오고, 하단선 터치하면 슈팅 나오고, 하단선 깨면 이렇게 슈팅 나오고, 또 깨고 쳐 올리고, 또 터치하고 올리고, 또 이번에 터치하고 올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에스엘 같은 경우에는 이 볼린저 밴드 이십일선 하단선을 터치할 때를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는 단기 고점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단타로 끊어먹고 나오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단기 고점이고요. 지금 볼린저 밴드 백일선 상단선 바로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한다라고 하면 한 번쯤은 시세가 나오겠죠. 그렇다라고 하면 저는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삼만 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시세가 나올 수 있고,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삼만 칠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까지는 노려보실 수 있다라는 점. 다만 이만 천 원을 깬다라고 하면 얼른 손절을 해야겠죠. 네. 이 고점에서 잡으신 분들은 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을 기준으로 하셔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이 깨진다. 여기 고점에서 잡았는데 이만 오천 원이 깨진다 라고 하면 얼른 손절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또 이만 삼천 원 혹은 이만 천 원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다, 만약에 주가가 여기까지 흘러내렸다 라고 하시면 이만 원 정도까지 손절선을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식은 자기가 진입한 시점이 어디냐에 따라서 손절선이 가장 달라지기 때문에요. 그런 손절선 혹은 자기만의 손절 원칙을 지키시면서 매매하시면서 지키는, 무엇보다 지키는 매매를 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최근에 많은 영상들을 주식 황장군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 주식 황장군 채널에 여러분께서 주식을 하시면서 종목 발굴이라든지 그러면 깨알 팁 같은 거, 주식을 하면서 알아야 될 내용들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주식 황장군 채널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정말로 황장군이 수익이 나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 실전투자연구원의 회원 수익인증 코너 오시면 예, 아주 많은 황장군 수익인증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아, 황장군을 통해서 매매를 하면 수익이 날 수 있겠구나 라는 점도 함께 알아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서비스 비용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 서비스 비용 보시면 이 개월에 사십사만 원이라고 하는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여러분께 괜찮은 품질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네, 뭐 운 좋으신 분들은 하루 만에 또 한 종목만 잘 잡아도 네, 이 개월치 회비는 충분히 뽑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수익 실현하실 수 있다. 다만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소액으로 그리고 시장이 좋을 때는 베팅을 해서 여러분의 계좌 수익률을 늘려가시기를 당부드린다는 점 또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스엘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꾹꾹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계좌지킴이 실전투자연구원의 황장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